12월 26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놀라우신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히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죄를 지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2000년 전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지닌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사역들을 이루시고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 죄를 지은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3년을 함께했던 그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고 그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리고 또 그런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계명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딱 하나의 아주 중요한 계명을 주시는데 요한복음 13장 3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는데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시피 이 예수님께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주시면서 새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구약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 자체는 옛 계명이 되는데 왜 예수님이 사랑하라 말씀하시고 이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신 그 예수님이 사랑하라 말씀하시고 이 계명을 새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계명이 새 계명이 되는지 그 중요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 새 계명이, 이 계명이 새 계명이 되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친히 사랑의 삶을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그 사랑을 친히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친히 우리에게 먼저 체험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이 계명은 새 계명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먼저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시고 체험케 하셨고, 두 번째 이 계명이 새 계명이 되는 이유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랑하는 계명의 대상이 이웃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대상이 원수까지도 확대되는, 그리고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그 모습을, 그 삶을 먼저 하나님이, 예수님이 실천하시고서 원수까지도 그 사랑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의 대상이 확대되었고 사랑의 기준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렇게 사랑하라 라고 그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랑하는 새 계명은 새 계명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사랑하라는 계명이 새 계명이 되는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은 이제 단순히 이웃을 사랑하는 걸 넘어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이 새 계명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해야 돼요. 사랑하는 삶을 사는데 어디까지? 단순히 이웃까지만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로는 원수까지 사랑하라. 말은 쉽습니다. 말은 훌륭합니다. 말은 멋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삶 속에서 원수가 누굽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눈물 나게 하고, 우리를 고통 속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요. 그런 사람이 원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원수를 사랑하라. 분명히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새 계명은 이제 사랑의 기준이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넓어졌는데, 우리가 머리로는 그것을 알겠는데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이 쉽냐는 거예요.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눈물 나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그런 사람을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쉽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을 미워하지만 않아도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향해서 화만 내지 않아도 분노하지만 않아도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원수까지도 사랑한다. 이것은 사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지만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다는 거예요. 원수까지 사랑하는 건 정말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이웃 사랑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수까지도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냥 이웃 사랑하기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나 좋은 관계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랑하는 삶을 살지 않더라는 겁니다. 못하더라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 무서운 고통 속에 들어가는데, 기원전 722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기원전 586년 남유다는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멸망당할 뿐만 아니라 남유다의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다. 내 나라가 아닌 그 자신들을 정복한 그 나라에 종과 같은 포로로 끌려가서 생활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포로로 생활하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포로에서 돌아오도록 하세요. 그러면 이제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사랑하는 삶을 살지 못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도 이스라엘 백성은 실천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런 사랑의 삶을 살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조차도 실천하지 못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단순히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눈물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되니, 그러니 우리가 그런 삶을 어떻게 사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신 예수님 사랑하는 계명을 주셨을 때 그 계명의 그 사랑의 대상은 원수까지도로 확대되었는데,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을 만큼 훌륭하지가 못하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그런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는 새 계명을 주시기 전에, 주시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며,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라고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순절날 그 보혜사 성령님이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임하고 그 상황 속에서 베드로 사도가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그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우리는 죄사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죄사함을 받을 때 아주 놀라운 역사가, 엄청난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성령님, 내가 너희에게 구하겠으니 그 성령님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도록 하고 그 보혜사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 그대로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영원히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단순히 그냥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데, 그 성령 하나님이 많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데, 그 성령님의 역사하심 중에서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성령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실 때 에스겔서 36장 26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 정신을 넣어주며 너희에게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순종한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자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질 때 일어날 그 역사에 대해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할 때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계속되는 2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넣어주어 너희가 내 법을 따르고 내 명령을 준수하게 하겠다. 내 영을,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너희 속에 주어서 내 명령을, 내가 너희에게 준 계명을 지키도록 하겠다. 현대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렇게 내 영으로 너희를 가득 채워 놓아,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워 놓아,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너희가 내 뜻에 따라 생활하고 내가 준 모든 계명을 지키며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게 만들겠다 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우리들에게 주실 그 성령 하나님, 우리들과 함께 거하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어떤 역사를 이루신가? 많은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 역사 중에서 중요한, 아주 중요한 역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 그 새 계명, 그 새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구약에서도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랑하라 말씀하시며 이제 그 사랑의 대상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실 때 그 사랑하라는 계명을 새 계명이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사랑하라는 계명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제 질적으로 새로워지는 새 계명이 되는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라 우리에게 명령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 계명은 새 계명이 된다. 그래서 그 계명은 우리에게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것, 너무나 가벼운 것이라는 것. 우리가 우리 힘과 우리 의지와 우리 노력으로 그 계명을 지켜야 된다면 그 계명은 우리를 짓누르는 너무나 무거운 것이 되는데, 그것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으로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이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 계명은 너무나 가벼운 계명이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하라 라는 계명은 새 계명이 됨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 믿게 될 우리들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사랑하라 라고 계명을 주셨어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 계명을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쳐도 우리 의지와 노력으로는 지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참으로 감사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을 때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새 계명의 말씀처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날마다의 삶 속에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서 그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하는 새 계명, 그 새 계명의 말씀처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영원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이 새 계명이 되는 세 번째 이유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으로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날마다의 삶 속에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사랑 하나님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